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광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전북에서 발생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의 확산을 막기 위한 방역 활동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가창오리 떼죽음 소식이 추가로 전해지면서 더 긴장하고 있습니다. 박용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겨울 철새 도래지인 영암호 인근 차량을 이용한 방역 활동이 이른 아침부터 펼쳐지고 있습니다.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인된 전북 고창에서 가창오리가 떼죽음을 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방역 당국은 크게 긴장하는 모습입니다.
철새 도래지 같은 경우에는 매일 이제 임상 예찰을 실시하고 있고 소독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닭오리 같은 가금 농장에 대해서는 그 예찰을 매일 실시하고.
사정은 전남 열 곳 철새 도래지가 있는 자치단체 모두 마찬가지로 주말과 휴일 없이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에이아이가 발생한 전북 고창과 인접한 영광과 장성에 이어 나머지 시군 경계에도 추가로 차량 통제 초소와 소독시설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근 전북 지역에서 추가 의심 신고와 철새 폐사가 확인된 데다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 주기와도 맞아떨어져 불안감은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에, 지금 에이아이 발생 주기가 이 년 내지 삼 년으로 돼 있고 해서 올해가 이천십일 년도에 발생을 하고 이천십사 년도에 발생할 우려가 많고 해서.
전라남도는 도내 만여 가구의 닭 오리 농가에 철저한 예찰 활동과 함께 의심 증상이 발견되면 곧바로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
빙판길 칠 중 추돌 사고 두 건이 잇따라 발생해 여섯 명이 다쳤습니다. 오늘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쯤 광주시 남구 승천동의 한 도로에서 마흔다섯 살 박모 씨가 몰던 일 톤 트럭 등 일곱 대가 잇따라 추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운전자 박 씨가 크게 다치는 등 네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또 백여 미터 떨어진 도로에서 연이어 칠 중 추돌 사고가 발생해 두 명이 다쳤습니다. 경찰은 빙판길인데다 안개까지 짙게 끼면서 차량들이 연쇄 추돌한 것이 아닌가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 일 양동시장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의 현장 검증이 이루어졌습니다. 광주 서부경찰서는 오늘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삼십 분에 걸쳐 용의자 마흔다섯 살 김모 씨가 피해자들을 흉기로 찌르는 과정과 흉기를 구입한 가게 등을 검증했습니다. 용의자 김 씨는 살해 과정을 태연하게 재현해 지켜보던 시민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한편 용의자 김 씨는 지난 십사 일 밤 광주시 양동시장 인근 골목에서 쉰한 살 김모 씨와 쉰두 살 신모 여인을 흉기로 찔러 김 씨를 숨지게 하고 신여인에게 중상을 입힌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귀농이나 귀촌을 했다고 해서 반드시 농사만 짓는 것은 아닙니다. 젊은 농군들을 만나보는 기획보도. 오늘은 꿀 농사에 실패한 뒤에 농민들을 대상으로 한 강연과 재능 기부로 귀농 인생 이막을 연 김용근 씨를 소개합니다. 조현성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설정을 눌렀는데도 이게 안 끄신 분들은 업그레이드가 안 되기도 배터리 소모가 많아져요.
강의실 밖에서도 들릴 만큼 크고 우렁찬 목소리. 농업인을 위한 인터넷 블로그 활용 교육이 한창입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수업을 지우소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아이디가 예, 플레이스토어가 뭐냐면 이렇게 플레이스토어라고 적어져 있죠.
스마트폰 사용이 서툰 농민들을 위해 하나하나 자세한 설명이 이어집니다.
이게 첨부하기를 누르면 사진이 올라가요. 한번 해보세요. 선택하고 첨부하기. 첨부하기를 누르면 사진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즉 에스엔에스 전문 강사 김용근 씨는 기업체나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한 강연이 생업입니다.
그 사진에서 이렇게 파평농업기술센터 센터가 맞아요? 센터가 맞아요?
하지만 농민들을 위한 강연이나 컨설팅은 돈 한 푼 받지 않고 오히려 자기 돈을 써가며 하는 재능 기부일 때가 많습니다.
와이파이 잡아서. 그거는 네이버 블로그 없는데?
지난해 김 씨가 재능 기부로 강연을 한 시간만 육백여 시간. 덕분에 교육 분야 신지식인으로 선정되는 영광을 안기도 했습니다.
그냥 제 김용근 하면 잘 모릅니다, 사람들이. 근데 꿀짱 하면 거의 다 알아요. 그만큼 어, 퍼스널 브랜드가 굉장히 강화됐다는 얘기거든요. 그건 전 성공한 거잖아요.
칠 년 전 육군 소령으로 예편한 뒤 평생 직업을 찾아 토종 꿀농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유례없는 전염병으로 인해 벌들을 모두 잃었고 김 씨의 인생 항로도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농민들에게 이론만이 아닌 실전에서 활용할 수 있는 살아있는 지식을 알려주고 싶은 바람이 생겨났고 그 바람이 김 씨를 지금의 에스엔에스 전문 강사로 만들었습니다.
맞아, 꿀짱이라는 사람 때문에 내가 좀 도움을 받았어 하는 그러한 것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농사는 망했지만요.
퇴직 장교에서 귀농인으로, 귀농인에서 다시 전문 강사로.
자르게 해버렸어요.
꿀짱 김용근 씨는 농부라는 평생 직업 대신 농민을 위한 달달한 지식 전파라는 여성의 일거리를 찾았습니다.
많이 찍어놓으면 아는지 모르는지 줘보고.
MBC 뉴스 조현성입니다.
여성 벤처기업인들이 지역 산업과의 상생 발전에 이바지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광주 전남 여성벤처협회는 새해를 맞아 하례식을 열고 여성 벤처기업인들이 지역경제 발전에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역 산업과의 융합을 통한 사업 추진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광주 지역에 재학하는 전남 출신 대학생들을 지원하는 도립 전남학숙이 올해 입사생을 모집합니다. 전남학숙은 오는 이십이일부터 다음 달 사일까지 원서를 접수한 뒤 내부 규정에 따른 선발 절차를 거쳐서 다음 달 육일 백여섯 명의 올해 입사생을 확정하기로 했습니다. 지원자는 광주나 인접시군의 이 년제 이상 대학 재학생이나 신입생으로 보호자 중 한 사람 이상이 전라남도에 주소를 두고 있어야 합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지방선거를 앞두고 관건선거와 공천 비리를 집중적으로 단속하기로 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육사 지방선거에서 공무원의 선거 관여 행위와 공천 과정의 금품 수수, 불법 여론조사와 불법 조직 설립 등을 사 대 중대 범죄로 정해 집중 단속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특정 후보에게 유리하거나 불리한 방법으로 여론조사를 하는 행위 등을 단속하기 위해 시도 선관위별로 전담팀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새정치추진위원회의 윤여준 의장이 광주를 방문합니다. 새정치추진위원회는 윤여준 공동위원장이 내일 광주 광천터미널 광장에서 열리는 행사에 참여해 호남의 민심을 듣고 새정치의 가치와 방향에 대해 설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윤여준 위원장이 민심 탐방을 위한 첫 행보로 광주를 선택했다며 광주 방문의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이천십이 여수 세계박람회 재단은 오는 삼월부터 게스트하우스 운영을 시작으로 박람회장 활성화 사업을 본격화합니다. 여수 세계박람회 재단은 동절기 준비를 마치고 오는 삼월 게스트하우스 개장과 디지털 갤러리 운영에 이어 사월에는 빅오쇼와 해양 레포츠장 재개장, 오월에는 박람회 기념관 개관에 나섭니다. 또한 임대 대관 사업을 강화하기로 하고 극지체험 전시회와 여수선언 국제심포지엄, 북태평양 해양과학기구 총회 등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박람회장을 찾은 관람객은 모두 백구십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지역 중년과 장년층의 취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 경영자 총연합회에 따르면 지난해 취업자 구백십사 명 가운데 사십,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이 육백십일 명으로 육십칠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어 이십구 세 이하 청년층이 이백사십팔 명으로 이십칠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